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애벌레 경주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준비물을 안내하겠습니다. 종이 또는 색종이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 가위, 그 다음 빨대, 우리 음료를 마실 때 쓰는 빨대 있죠? 빨대와 그리고 색연필이 필요합니다. 자, 친구들에게 두꺼운 종이가 에이포 용지가 있다면 종이로 해도 괜찮고요. 또 색종이가 있는 친구들은 색종이로 해도 괜찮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똑같은데요. 선생님은 큰 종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우리 친구들이 종이가 있으면 긴 면이 있고요. 아, 짧은 면이 있고 그 다음에 긴 면이 있을 거예요. 그럼 긴 면 부분을 잡고서 반절로, 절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절반으로. 절반으로 한번 접어봅니다. 절반으로 꼭꼭 눌러서 접어줍니다. 자, 절반으로 접고 나서 다시 피면 여기에 이제 금이 그어져 있을 거예요. 그쵸? 접었기 때문에 표시가 되는 금이 있는데 이 부분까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안쪽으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펼친 상태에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어, 작은 줄이 또 하나 생겼습니다. 이 줄을 오려줄 거예요. 자, 선생님이 한번 오려볼게요. 이 줄을 줄 따라서 오려줍니다. 가위를 친구들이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하세요. 그, 그 친구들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면서 가위를 사용합니다. 그럼 이 정도의 어, 두께와 길이로 어, 종이가 잘라집니다. 친구들이 만약에 이렇게 접는 게 좀 어렵다면 어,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그냥 긴 쪽으로 쭉 잘라줘도 됩니다. 선생님 하나 더 잘라볼게요. 네, 그냥 표시 없이 어, 친구들이 어, 이렇게 잘라도 됩니다. 네, 선생님 같은 그런 두께 정도로 뭐 저, 자, 좁아도 되고요. 넓어도 상관없으니까 한번 이렇게 어, 만들어 봅니다. 자, 그럼 이 종이가 이렇게 접어졌는데 어떻게 접어야 되냐면 먼저 아까처럼 절반으로 접습니다. 자, 긴, 긴 면을 우리가 절반으로 친구들이 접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나요? 자, 절반으로 반절로 접습니다. 그래서 꼭꼭 눌러주세요. 꼭꼭, 꼭꼭. 자, 자, 절반으로 접었나요? 꼭꼭 눌러주고 그 다음 이 절반으로 접으면 또 표시가 나여 있죠. 반절로 접었기 때문에 이쪽 표시가 이 안에 있을 거예요. 이 부분까지 한쪽을, 한쪽 면을 접어줍니다. 한쪽 면을 접어줍니다. 자, 접어주고 그리고 한 번 더 안쪽으로 이 절반의 표시까지 접어줍니다. 자, 이제 반대편이 남았네요. 반대편도 돌려서 절반으로 접어주고, 자, 한 번 더 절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접은 상태에서 하나로 이렇게 합칩니다. 그러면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이 있죠. 여기는 뒤쪽 막혀 있고 여기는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모아서 어, 이 벌어지는 부분이 이제 위쪽으로 향하게 이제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애벌레는 동글동글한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가위를 이용해서 애벌레를 잘라줄 거예요. 자, 자를 때에는 친구들이 어, 그림을 그려놓고 조금 모양을 그림을 그려놓고 그 부분을 잘라줘도 됩니다. 어, 선생님도 한번 모양을 한번 그려볼게요. 잘 못 자르기 때문에 한번 어, 애벌레 모양을 동그랗게 이렇게 이 정도로 잘라야겠다. 내 애벌레는 이렇게 만들어야겠다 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금을 그어놓고 이 부분대로 한번 잘라보려고 합니다. 뭐 친구들을 잘 잘라는 친구들은 그냥 잘라도 됩니다. 네. 선생님 종이가 좀 두껍기 때문에 음, 잘 안 잘릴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위에 힘을 많이 주는데 그러다가 친구들이 다칠 수 있으니까 항상 가위를 자를 때는 조심조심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테두리를 선생님도 이렇게 아까 네모냈던 테두리를 그냥 이렇게 둥그렇게 조금만 이렇게 잘라줬거든요. 둥그렇게 조금만 이렇게 잘라주고 이제 펼쳐져 볼게요. 그러면 애벌레 모양이 될까요? 자, 짜자잔, 어떤가요? 애벌레 모양 됐나요? 오, 네, 애벌레 모양 됐습니다. 자동적으로 이렇게 펼쳐지네요. 자, 그럼 한번 선생님이 살짝 불어볼까요? 친구들한테. 자, 친구들이 불 곳은 이제 여기서 하나, 둘, 세 번째 정도에 여기 불면 앞으로 나갈 거예요. 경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나갈 텐데 한번 나가는지 선생님 한번 불어볼게요. 앞으로 나가나요? 오, 네, 잘 나갔죠. 네, 그런데 이렇게만 하면 내 나만의 애벌레가 아니잖아요. 그쵸? 좀 밋밋한데요. 어, 선생님이 그래서 색칠을 여기에 해줄 겁니다. 친구들이 만약에 애벌레 얼굴 쪽이 너무 이렇게 납작해서 보기가 싫다 하면 조금 이렇게 모양을 좀 예쁘게 이렇게 오려줘도 괜찮습니다. 다 한 다음에 친구들이 이렇게 오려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벌레를 선생님이 색칠을 한번 해줄 거예요. 색칠. 색칠을 할 때 색연필로 색칠을 해줄 겁니다. 어, 선생님의 애벌레는 좀 특이하게 얼룩무늬 애벌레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얼룩무늬.
조금, 어, 좀 세 보이게 선생님은 눈을 뾰족하게, 날 이길 사람은 없다, 날 이길 사람은 없다, 이렇게 멋지게 눈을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아까 접었던 방법 있죠? 처음에 반, 절반으로 접어본 다음에 이 절반으로 접은 거에서 안쪽으로 한번 접고 또 한번 접고 다시 한번 접고 접고 접어서 아까 처음과 같은 방법으로 접어서 꾹꾹 한번 눌러주면 다시 펴질 수 있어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애벌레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애벌레도 있죠. 어, 아마 다른 애벌레도 있을 텐데 이 애벌레들을 이제 시합을 해야 돼요. 시합. 선생님이 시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애벌레 경주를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친구들이 그냥 하면 재미가 없죠. 그러니까 어, 뭐 누나랑 한다거나 아빠랑 경기를 하게 된다면 설거지 내기도 좋고요. 또는 청소 내기, 아니면은 도-, 용돈이 좀 있다면 맛있는 걸 지는 사람이 쏘는 걸로 하면 어떨까요? 선생님도 오늘 어, 누나와 함께 한번 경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선생님도 연습을 한번 해봐야 되니까 한번 시범 삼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대를 잡고 애벌레를 이제 불면서 나가도록 할게요. 자, 경기 준비 시작! 자, 꼬링. 자, 색종이로 만들어도 되고 종이로 만드는 이 애벌레 경주. 자, 집에 있을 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